안녕하세요. 추석 연휴에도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알력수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룸을 간단히 요약해드리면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상호 운용 가능한 다중체인 플랫폼이자 가상화폐입니다. 더 쉽게 설명해드리면 이더리움이 예전부터 문제시했던 확장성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만들어진 코인이죠. 지금까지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대부분의 DApp들이 확장성 문제를 겪고 있는 만큼 룸네트워크는 이런 부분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룸네트워크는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비트코인, 트론과 같은 주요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호환되기 때문에 DApp 배포를 통합적으로 수행할 수 있죠. 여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룸은 두 가지 기술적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룸 네트워크의 mainnet인 베이스 체인은 위임 지분 증명 방식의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며 이더리움, 트론 네트워크 등을 지원하는 multi-chain 플랫폼입니다. 두 번째, 룸 네트워크는 룸 SDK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블록체인에 대해 깊은 이해가 없는 사용자들도 손쉽게 DApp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특징 두 가지를 바탕으로 룸네트워크는 낮은 수수료와 빠른 transaction 속도를 목표로 함과 동시에 손쉬운 DApp 개발을 가능케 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받아왔고, 이를 통해 크립토 좀비즈를 비롯한 다양한 DApp들이 출시가 되었으며 앞으로도 대중적인 DApp 개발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서 더욱 발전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다음은 룸네트워크가 이러한 전망을 통해 급등을 한 것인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정보 사이트 코인마켓캡의 자료를 이용해보자면 현재 룸네트워크의 시총 순위는 161위이며 시가총액은 약 2,100억 정도로 9월 초에 비해 약 2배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9월 초부터 지금까지 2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니 상승 전 시총은 약 1,000억 근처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상승은 뭐다? 국내 세력이 말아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정설입니다. 혹시 모르니 거래량을 체크해보면 역시 결과는 뻔했습니다. 보아하니 업비트가 먼저 거래량을 터뜨려 시세를 끌어올린 후 해외 개미들도 참가한 모습으로 보이네요. 최근 이러한 급등이 많아진 만큼 이런 얘기 또한 돌고 있습니다. 한국인만 코인을 하고 있다라고요. 요즘은 해외가 아닌 국내 세력이 움직이는 걸 보고 바이낸스처럼 해외 개미들이 따라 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흔히 말해 줄 때 먹어라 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정상적인 투자자라면 이런 달리는 말에 타지 않는 게 정상이니 손이 근질근질하고 따라 타고 싶어도 꾹 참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급등을 한 룸네트워크의 전망 간단히 살펴드리면, 사실 저는 룸네트워크 코인의 전망이 밝을 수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국내 세력이 시세를 올린 것을 떠나서 근본적인 문제를 이유로 삼고 있는데, 첫 번째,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된 프로젝트라는 것입니다. 룸네트워크는 이더리움의 자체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했는데, 최근 이더리움 2.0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있으며 비탈릭 부테린 말대로 이더리움의 모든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 기존 이더리움의 불편함을 위해 존재했던 코인이 전부 사라질 것입니다. 지금같이 룸네트워크의 코인의 존재 이유 또한 사라지는 것이죠. 이러한 전망과 더불어 세력들에 의해서 몇 번 휘둘리다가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만큼 룸네트워크에 투자를 안 하시는 게 돈 버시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룸네트워크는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태어난 코인. 두 번째, 9월 초 기준 약 200%가 넘는 상승, 작은 시가총액 거래량을 보았을 때 국내 세력 개입 99%, 리스크 가득한 코인이다. 세 번째, 이더리움 업그레이드가 끝나면 사라질 코인이며 세력들에 의해 몇 번 휘둘리다 날아갈 코인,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